예, 감사합니다.
마이크 좀 드리세요.
선홍수.
8기의 선홍수입니다. 저는 우리 김병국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고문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감사 쪽에 감사를 제가 잘 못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 8기에 정말 유능한 감사분을 한 분 추천하려고 합니다. 우리 8기의 그 김재수 우리 대표님이신데 서울 보증보험 대표님을 맡고 계시고 또 숫자에 되게 민감하고 밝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차기 감사로 추천합니다.
예. 8기 김재수 사장님이요? 8기 김재수 사장님. 어디, 김재수 사장님 어디 계시죠? 아, 예, 예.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7기에 지금 장택식 세무사님이 지금도 감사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1년 더, 한 번 더 추천해서 한 번 더 봉사를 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장택식 세무사님을 추천합니다.
네.
4기 권영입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분은 정석일 사장님을 추천드립니다. 정석일 회장님은 일기로서 송경연에서 쭉 지켜봐 보시면서 많은 활동도 하셨고 여러 분야에서도 깊게 관심을 갖고 계셨던 분으로서 이번에는 한번 감사로서 그 역량을 10분 발휘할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정석일. 예. 우리 전 정석일 회장님. 또 다른 분 추천하신 분 계십니까? 없습니까? 우리 그럼 8기 선홍수 사장님, 김재수 사장님, 7기 장택식 세무사님, 1기 정석일 사장님, 이렇게 네 분 추천받은 걸로 하면 되겠습니까? 뭐 투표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네 분 나오셔서 예, 네 분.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럼 세 분은 소견을 좀 들어보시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추천 받으신 분 <laughs> 나오셔가지고 1분씩 송경연을 위해서 일을 열심히 하셨다고 다짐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첫 번째 장택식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일기 정석일입니다. 사실 그 송경연에 입문하면서 10년의 세월을 넘기면서 일기 기수회장과 또 산악회장과 또 최상희 회장님 계실 때는 운영위원장과 또 봉사윤리위원장과 봉사위원장을 두루 역임을 했습니다. 이번에 고령 사장께서 이번에 할 일이 감사뿐이 없다고 그래서 뭐 감사직을 제의하심에 대해서 본인도 감사직을 맡아주신다 이라면 여러분께서 추천을 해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기회가 되면은 더 큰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우리 김병국. 예.
네, 반갑습니다. 김재수입니다. 제가 조금 애남배들이요. <laughs> 제 별명도 감사인데, 김감사인데, 제가 우리 송경연 그 세 분이 지금 추천을 받았습니다. 우리 선홍수 우리 같은 기에서 저를 추천해 주셨는데 경쟁보다도 두 분이서 유능한 분이 계시니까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하는 걸로 하고, 저는 추천해 준 사람한테 죄송하지만 제가 그 경쟁 없이 두 분을 추대했으면 하는 생각에서, 예, 사퇴가 맞는 건가요? 아니면 <laughs> 사임이 맞는 건가요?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현재 지금 감사를 받고 있는 장택식 세무사입니다. 금년도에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또 시간상 많이 부족했던 부분은 사실이고요. 어차피 이제 차년도에 우리 회장, 김성기 회장님을 복귀해서 우리 송경연 행사가 많이 있을 텐데 좀 철두철미하게 여건이 된다면은 감사를 해서 우리 송경의 발전을 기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4호관 감사 선출은 장택식님과 정석일님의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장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의장님께서 폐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2013년도 제9차 정기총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한 10분만 밖에서 음료수 한 잔씩 드시고 10분 후에 회장 이취임식 및 송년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셔서 몸 좀 축이고 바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10분 후에 뵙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